이런 식으로 이제 연습을 하시면은 앞땅? 그럼 앞땅이 굳이 없어도 되네? 그럼 오히려 공이 자연스럽게 맞아 들어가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골프탐사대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아이언의 정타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릴 건데, 우리가 유튜브에서 많이 보셨던 것 중에서 하나가 이제 앞땅을 쳐라 이거예요. 앞땅을 치면 정타율이 높아지는 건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근데 앞땅을 너무 치려고 하다 보면은 이러한 문제점들을 좀 많이 겪어보셨을 거예요. 공보다 이제 앞땅을 쳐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빨리 손목을 털어서 치려고 하는 느낌 하나, 또 두 번째는 이렇게 그립 끝으로 가서 앞에를 치려고 하는 느낌, 또는 몸이 밀면서 앞땅을 치려고 하는 느낌, 이러한 문제점들이 많이 나오셨을 거예요. 혹은 아예 공을 못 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왜냐하면 앞땅을 치기 전에 뒷땅을 먼저 칠 줄 알아야 헤드가 떨어지는 걸 더 느끼실 수 있는데, 너무 앞땅만 치려고 하시다 보면은 아까와 같은 문제점들이 너무 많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앞땅을 치려고 하시는 분들은 헤드를 진짜 앞에다 내려놓으려고 그래요. 근데 그 전에 내가 뒷땅을 치면서 헤드를 내려놓을 줄 아셔야 되는데, 너무 앞땅을 치려고 하다 보니까 오히려 이 윗부분을 찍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앞땅보다는요, 뒷땅을 먼저 치는 연습을 먼저 해볼 거예요. 헤드가 공을 때리는 거니까 결론은 내가 백스윙을 올려서 공 뒤에다가 내려놓을 줄 아셔야 됩니다. 백스윙을 올리신 상태에서요, 요 공 뒷부분 10cm 또는 15cm 내지에 그냥 뒷땅을 한번 쳐보는 거예요. 근데 일부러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손목에 힘이 빠져서 헤드가 떨어지시는 걸 느끼셔야 돼요. 스윙은 끝까지 안 해도 되고 그냥 내려만 놔보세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백스윙 올리시고 내려만 놔보세요. 그러면 오히려 자연스럽게 헤드가 공을 때리면서 공은 앞으로 튀어나가게 됩니다. 자, 이렇게 뒷땅을 쳐봐야 되는 원리는 뭐냐면요, 처음부터 공 맞춰보세요 하면은 아까와 같이 얘기했던 문제점들이 너무 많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공을 잘 안 맞춰도 되니까요, 헤드를 한번 공 뒤에다가 가볍게 내려놔 보세요부터 진도를 나가게 되면 오히려 나중에는 자연스러운 앞땅이 생기게 됩니다. 왜? 헤드를 떨어뜨릴 수 있는 가벼움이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연습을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스윙을 끝까지 하지 마시고 그냥 헤드만 내려놓고 끝내세요. 스윙. 백스윙 올리시고 빈 스윙으로. 이러면 방금 보신 것과 같이 몸의 회전은 더 자연스럽게 만들어지게 됩니다. 근데 아까와 같은 문제점이 있으신 분들은 앞땅을 너무 치시려고 하는 거잖아요. 더 나가게 돼요. 그래서 내가 뒷땅을 먼저 치는 연습을 해놓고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앞땅이 날 수 있게끔 해야 되는데, 너무 앞땅에만 의존을 하다 보면은 오히려 몸의 원리, 팔의 원리가 다 무너지게 됩니다. 그래서 연습하실 때는 오히려 그냥 백스윙 가셨다가 내려만 놓으세요. 네. 또 올려놨다가 내려놨는데 그냥 공이 가네? 이런 걸 편하게 느끼셔야 돼요. 자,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가볍게 그냥 내려만 놓을 거예요. 어떻게? 엄청 가볍게 쭉, 둘. 네. 뒷땅 났죠? 계속 이렇게 뒷땅을 치셔야 돼요. 또 엄청 가볍게 이렇게. 네. 그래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뒷땅을 쳐도요, 공은 나가게 돼 있어요, 무조건. 자, 보시면 제가 좀 더 알기 쉽게 이렇게 티를 꽂아놨어요. 10cm, 15cm라고 봤을 때 먼저 여기다가 헤드를 내려놓는 거예요. 공은 놓고 여기다가 헤드를 내려놓고. 그러면은 일단 공을 빼놓고 여기다가 한번 계속 뒷땅을 쳐보는 거예요. 자, 백스윙 푹. 또 요렇게. 그러고 좀 더 타겟 지점을 바꿔서 내가 여기다 떨어뜨려야지 하는 느낌을 또 가져보시는 거예요. 또 요런 느낌으로. 그러면 그 상태에서요, 공을 놓고 똑같이 만들어 줄 거예요. 어느 지점에? 요 15cm보다는 요 10cm에 있는 요 부분에. 그러면 오히려 공이 자연스럽게 맞아 들어가게 됩니다. 처음에는 공의 의존도를 너무 세게 가지지 마시고 뒷땅을 치면서 점점 이제 앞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그러면 스윙의 틀은 점점 만들어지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연습을 하시면은 앞땅? 그럼 앞땅이 굳이 없어도 되네. 뒷땅 칠 줄 알아야 앞땅을 자연스럽게 칠 수 있구나를 알게 되실 겁니다. 이렇게 한번 연습해 보세요.